안녕하세요. 저는 최근에 이혼을 한 30대 중후반의 여자입니다. 저는 남편만 괜찮은 사람이면 결혼 생활에 문제가 없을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결국 시어머니라는 어마무시한 존재에 굴복하고 이혼을 하게 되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니 그냥 남편을 봐서라도 참을 걸 그랬나 싶고 제가 예민했나 싶기도 해요. 그렇지만 이혼을 하지 않으면 남편이 시댁과 연을 끊지 않는 이상 시어머니와는 계속 부딪혀야 하니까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 시어머니는 정말 허영심으로 똘똘 뭉쳐있는 분이었어요. 겉모습은 꽤나 있는 사람 같지만 실상은 쥐뿔도 없는 사람이셨어요. 일단 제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게요. 저는 어렸을 때 아버지께서 병으로 일찍 돌아가셨었어요. 아버지께서는 모태 짠돌이셨는데 용돈 받던 시절부터 죽는 날까지 최대한 아끼면서 모아둔 재산이 정말 많았어요. 어머니께서는 늘 그런 아버지를 보고 죽어서 들고 갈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미련하냐고 했지만 사람 일은 모르는 것이라면서 자신이 갑자기 사라지게 되면 남은 가족들은 어떻게 하냐고 하셨었어요. 그렇게 모아오신 아버지 돈으로 가족을 먹여 살려야 하니 어머니께서 일을 시작하셨어요. 어머니께서는 할 수 있는 게 요리뿐이라며 분식집을 조그맣게 운영하시게 되었죠. 대학로 쪽에서 일을 시작하셨는데 얼마 뒤 그 대학 근처에 초등학교도 생긴 거예요. 새로 생긴 초등학교 덕분에 점차 장사가 잘 되기 시작했었는데 조미료를 전혀 쓰지 않는 집으로 유명해져서 돈을 많이 벌게 되었어요. 오빠가 하나 있는데 짠돌이 아버지께서 오빠에게만 지원을 아끼지 않았었고 저는 딸이라고 학교만 다니고 따로 학원을 다니지 않았었습니다. 대신 오빠가 주말마다 제 공부를 따로 봐주곤 했었어요. 전교 1등 오빠를 둔 덕분에 저도 전교 1등까지는 아니더라도 항상 상위권에서 놀고 있었어요. 대학도 나름 알아주는 4년제에 입학을 하게 되었답니다. 어머니께서는 그런 제가 기특하다며 가게를 운영하시면서 아버지께서 못해줬던 것 이제라도 해주겠다며 등록금을 지원해 주셨어요. 저는 고등학생 때부터 패션에 관심이 많았어서 패션 디자인 학과를 나왔어요. 항상 저를 이쁘게 봐주셨던 교수님이 계셨는데 꼭 성공했으면 좋겠다는 인재라며 자신의 모든 인맥을 동원해서 제가 첫 발을 잘 내디딜 수 있게 해주셨어요. 현재는 주얼리를 전문적으로 하면서 가끔 옷들도 외주를 받고 있어요. 제가 평소에는 안 그런데 업무에 있어서는 완벽주의자라 되게 까다롭고 엄격하지만 그만큼 일처리가 깔끔하니 다른 기업들이 좋아해 주시고 외주가 많이 들어오는 편이었어요. 동기들은 조금만 관심 받아도 더 유명해지고 싶어서 인터뷰가 들어오면 무조건 하더라고요. 저는 동기들 중에 제가 제일 유명했지만 얼굴이 알려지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 성격이라 인터뷰가 들어와도 항상 거절하기 바빴어요.
괜히 구설수에 올라가는 게 싫어서 다른 사람들과 친목도 잘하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아는 사람들만 아는 디자이너로 업계에 유명했었죠. 친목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집에만 있는 건 아니었어요. 제가 혼자서 전시회 가는 걸 엄청 좋아했었거든요. 저는 사진 전시회보다 그림 전시회를 가는 것을 좋아했어요. 또 유별나서 유명한 화가보다는 이제 막 그림을 시작한 화가의 전시회만 다녔었어요. 저는 어김없이 신인 화가의 전시회에 갔고 한 그림을 보고 되게 감명을 받아서 자리 이동도 하지 않은 채 한동안 그 그림만 쳐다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에 홀린 듯이 그림을 사서 작업실에 걸어놨죠. 그렇게 제 일상은 작업실과 전시회 방문의 반복이었었어요. 친구는 반복되는 일상이 지겹지도 않냐면서 남자를 한 명 소개시켜줬었어요. 그 남자가 바로 지금 저의 남편인데요. 남편의 첫인상은 정말 최악 중에서도 최악이었었어요. 남편이 저랑 대화를 나누면서도 계속 따분하다는 표정으로 일관하더라고요. 저도 솔직히 좋아서 나온 건 아니어서 그냥 자리를 박차고 나가려다 친구가 소개해준 거니 친구 입장을 생각해서 분위기 망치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맞춰주려고 혼자 떠드는 저도 점점 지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때 갑자기 전시회가 생각이 났지 뭐예요? 전시회는 입 다물고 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 제가 좋아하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근처에 전시하던데 갈 생각 있냐고 물어봤어요. 혹시 전시회 좋아하세요? 근처에 전시회 하는 것 같던데 갈 생각 있으세요? 안 가고 싶으면 안 가고 싶다고 말씀하셔도 돼요. 전시회요? 너무 좋죠. 평소에도 전시회 좋아하세요? 최근에 전시회 가신 적 있으세요? 네. 저는 사진 전시회는 잘 안 가고 종종 그림 전시회 많이 가요. 그림 보고 있으면 이상하게 마음이 편안해져서요. 얼마 전에도 갔다 왔어요. 저도 그림 보면 마음이 편안해져서 심란할 때 전시회 가는데 주로 어떤 화가 전시회에 자주 가세요? 저는 이제 막 그림을 시작한 화가의 전시회를 주로 가요. 처음 시작하는 그 서툰 붓질이 너무 좋거든요. 뭔가 붓자국에 설레는 감정이 들어있는 기분이라서요. 전시회라는 말에 줄곧 따분해 보이던 남편의 얼굴에 화색이 돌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는 남편이 그렇게까지 말이 많은 사람인 줄 몰랐어요. 좋아하는 분야가 나오니 신나서 조잘조잘 거리는 모습을 보니 싫진 않더라고요.
해맑게 어린아이같이 신나하는 남편이 조금 귀여워 보이기까지 했어요. 저는 전시회를 갔다 와서 남편에게 호감을 느꼈고 용기 내서 애프터 신청을 했어요. 남편도 제가 마음에 들었는지 알겠다고 하면서 수줍게 웃어 보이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전시회를 보러 다니면서 진지하게 만나기 시작했어요. 4년 정도 만나니 취향도 취미도 비슷한 남편과 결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인지 제 작업실을 누군가에게 잘 안 보여주는데 남편에겐 보여주고 싶었죠. 그런데 남편이 작업실에 걸려있는 그림을 보고 놀라더라고요. 자기야, 이 그림 뭐야? 이게 왜 여기 있어? 자기가 이 그림 산 거야? 어떻게 이게 여기 있을 수가 있지? 그거? 자기랑 만나기 전에 혼자서 전시회 갔을 때 샀었어. 근데 그게 왜? 이쁘지 않아? 내가 저 그림을 딱 보는데 마음이 뭉클하다고 해야 하나? 이상한 감정이 들더라고. 저 그림 내 그림인데? 나 전시회 3번 정도 하고 그림 접었었거든. 이때까지 이 그림 말곤 팔린 적이 없어서 도대체 누가 산 건지 너무 궁금했는데 그게 자기라니. 아, 진짜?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이런 우연이 있지? 근데 왜 그만뒀어? 다시 시작해봐. 난 자기 그림 좋은 것 같아. 가끔 작업하다 힘들 때 저 그림 보고 있으면 편안해지던데? 정말? 내가 다시 해도 될까? 근데 다시 하기엔 너무 늦은 거 아니야? 그냥 다니던 회사나 잘 다닐래. 자기 말고는 내 그림에 아무도 관심이 없을 것 같아. 아니야. 아직 안 늦었어. 우리 다시 해보자. 내가 옆에서 열심히 응원해줄게. 난 자기가 꼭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처음엔 늦은 것 같다고 안 하려고 하던 남편이 제가 옆에서 계속 응원을 해주니 다시 붓을 잡더라고요. 붓을 놓은 지 오래된 만큼 다시 시작하는 게 저희 생각보다 쉬운 건 아니었어요. 그래도 이번에 남편이 마음을 굳게 먹은 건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어요. 저는 남편이 능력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인품이 너무 좋은 사람이라 결혼하고 싶었어요. 제가 결혼하자고 하자 남편이 계속 고민을 하길래 미래 일은 나중에 생각하자고 당신이 돈 못 벌어도 내가 벌면 된다고 결혼을 밀어붙였어요. 저는 인사를 드리러 과일 바구니와 한우 세트를 들고 남편의 집에 방문했어요. 제가 남편에게 주얼리 디자이너라고만 하고 구체적인 얘기는 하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인지 시어머니께서는 제 직업을 마음에 들어 하지 않으셨어요. 그래, 아들한테 얘기 많이 들었어. 대충 주얼리 그림 그려서 파는 일을 한다고 하던데, 맞니?
우리 아들 화가야. 지금은 저러고 있어도 곧 전시회하고 유명해질 거라고. 근데 넌 고작 주얼리 그림 판다고? 어머님, 고작 주얼리 그림 파는 사람이 아니고요. 정확한 직업 명칭은 주얼리 디자이너입니다. 먹고 사는 게 걱정이시라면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으실 것 같아요. 둘이 먹고 살 정도는 벌어요. 그래, 뭐 그건 그렇다 치고 아버지도 없이 홀어머니에 떡볶이 장사를 한다고? 집안이 튼튼해야 걱정 없이 장가를 보내든지 할 텐데 이게 영 시원치 않은 집안이네. 저희 둘이 좋아서 결혼한 건데 집안이 무슨 상관인지 모르겠어요. 둘이서 안 굶고 입에 풀칠할 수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닐까요? 어째 한마디도 안 지려고 하는구나. 그래, 자존심이라도 있어야지. 일단 우리 아들이 좋다고 하니까 결혼은 허락하마. 혼수는 내가 정해서 리스트 보내줘도 되겠니? 어찌저찌 결혼을 승낙받고 집은 시어머니께서 해주신다고 하시길래 제가 혼수를 해가기로 했어요. 그리고 저희 집에 인사를 갔는데 저희 어머니는 제가 좋으면 된 거라고 흔쾌히 허락해 주셨죠. 저희 둘은 결혼하고 정말 누구보다 행복했어요. 결혼하고 보니 남편은 제가 알고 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사람이더라고요. 연애하던 시절보다 더 저를 아껴주고 사랑해 주었어요. 하지만 시어머니 때문에 저희 결혼 생활이 조금씩 삐그덕거리기 시작했죠. 시어머니께서는 자신의 친구들과 비교하면서 계속 겉모습에 치장을 하려고 하셨어요. 저는 초반에 제가 디자인한 주얼리들을 시어머니께 몇 번 선물로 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께서는 제가 준 선물을 화장대에 아무렇게나 올려둔 채 잘 안 끼고 다니셨죠. 진짜 어쩌다 가끔 한 번씩 끼시곤 하셨어요. 저희가 원래 결혼할 때 돈 관리와 부모님 챙기는 건 각자 하는 걸로 합의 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잘 보이려고 초반에 선물로 좀 해드리다가 시간이 흐르면서 안 해줬었어요. 어차피 선물로 만들어서 드려봤자 아무렇게나 던져두고 잘 안 하시니까요. 시어머니께서는 값비싼 제품을 알아서 잘 사고 다니시길래 본인 돈으로 사는 건가 했죠. 결혼할 때 집도 바로 해주신 분이니 당연히 돈이 많은 집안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갑자기 월급 받으면 주겠다고 하면서 제게 돈을 빌리는 거예요. 여보, 진짜 미안한데 내가 월급 받으면 바로 줄 수 있거든? 나 돈 조금만 빌려주면 안 될까? 나 당장 쓸 돈이 없어서 그래. 당장 쓸 돈이 없다니? 지금까지 모아둔 돈 없어? 여태 돈도 안 모으고 뭐 한 거야? 우리 축의금 반반 나눈 건 어떻게 했는데 그것도 벌써 다 썼어? 아니, 사실 어머니가 돈 좀 달라고 하길래 줬어. 급하게 쓸 곳이 있다고 하길래.
진짜 급해 보이시더라고. 그래서 일단 드렸지. 뭐? 어머니가 그걸로 뭐 하신다고 하시던데. 급하게 어디다 쓰신다던데. 명품 사겠다고 저러는 거 아니야? 요즘 어머니 백화점을 자기 집 드나들 듯 하시던데. 그게 한정판이라서 지금 아니면 못 구하는 거라고 무조건 사야 된다는 거야. 자기 친구들 다 사는데 혼자만 안 살 순 없다고 하셔서. 알고 보니 남편의 월급으로 시어머니께서는 사치를 부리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차마 남편한테 화는 못 내겠고 바로 시어머니께 전화해서 따졌어요. 어머니, 한정판 살 거라고 저희 신랑한테 돈 달라고 하셨다면서요? 어머님이 사고 싶은 건 어머님 돈으로 사셔야죠. 왜 남편 돈을 가져가세요? 내가 내 아들한테 돈 달라고 하는데 네가 무슨 상관이니? 네가 나한테 돈 주는 것도 아니면서 어디서 시애미를 가르치려고 들어? 가르치려고 들은 게 아니라요. 어머니 때문에 용돈도 없이 생활하는 남편이 불쌍해서 그래요. 회사 생활하는데 아들이 돈도 한 푼 없이 다니는 걸 바라시는 거예요? 우리 아들이 왜 돈이 없어? 너 결혼한다고 할 때 뭐라 그랬어? 둘이 먹고 살 정도는 번다며. 그럼 남편 용돈 모자랄 때 좀 주고 그래야지. 안 그래? 어머님이 돈을 안 가져가셨으면 애초에 용돈이 모자랄 일도 없죠. 앞으로 그이 돈 가져가려고 하지 마세요. 앞으로 남편 돈 가져가지 말라고 하자 시어머니께서는 적반하장으로 화를 내시더라고요. 시어머니의 사치는 날이 갈수록 대단해져 갔어요. 그리고 제가 자신을 가르치려고 들었다고 생각하고 그게 안 입고 왔는지 저희 집을 자기 집 드나들듯 와서 참견하고 시집살이를 시키시더라고요. 처음엔 반응 안 해주면 제 풀이 죽어서 안 할 줄 알고 무시하면서 그러려니 했죠. 하지만 구박하는 강도가 점점 심해지더라고요. 저희 집 구석구석을 돌면서 괜히 손가락으로 쓰면서 먼지 나왔다고, 이 먼지들 때문에 자기 아들 기관지 안 좋아진다고 소리 지르기는 기본이고요. 이불도 하루에 한 번씩 빨라는 둥, 청소기는 2시간마다 한 번씩 계속 밀라는 둥, 정말 말도 안 되는 트집을 잡으시면서 구박을 하더라고요. 없는 집안에 우리 집에 시집을 왔으면 집안일이라도 잘해야지. 집안꼴이 이게 뭐야? 이래서 내가 우리 아들을 너한테 맘 편히 맡길 수 있겠어? 어머님, 진짜 저한테 왜 그러세요? 어머님은 이불 하루에 한 번씩 빠세요? 청소기 2시간마다 한 번씩 돌리시냐고요? 저희 집은 제가 알아서 할게요. 그만 좀 하세요. 아주 시애미 잡아먹겠다. 이래서 집안에 여자가 잘 들어와야 해. 우리 아들 화거로 성공하면 확 이혼시켜버릴 거야. 우리 아들이 뭐가 부족해서 너랑 사니? 아, 그러세요? 그럼 지금 이혼해드릴까요? 그럼 됐죠? 언제 화거로 뜰진 모르겠지만 혼자서 열심히 화거로 키워보세요.
저는 시어머니께 소리를 지르고 바로 짐을 싸서 그대로 친정집으로 갔어요. 남편에게는 이혼하겠다고 문자만 남기고 폰을 꺼놨습니다. 친정집에 도착하자마자 어머니한테 하소연을 하기 시작했어요. 마침 친정에 오빠네도 와 있더라고요. 엄마, 나 더 이상 못 살겠어. 이혼할 거야. 그런 줄 알아. 아니, 자기들이 있으면 얼마나 있는 집안이라고 저렇게 난리야? 왜? 무슨 일이야? 연서방이랑 싸웠어? 자기들 있는 집안이라고 무시해? 엄마 숨 넘어가기 전에 빨리 말해봐. 무슨 일인데? 아니, 어머님이 명품 사겠다고 남편이 모아둔 돈을 다 가져간 거야. 자기 돈으로 사지 왜 남편 돈으로 사냐고 한마디 했더니 별 트집을 다 잡으면서 구박하잖아. 뭐? 그 여편네 미친 거 아니야? 감히 우리 귀한 딸을 괴롭혀? 나도 아직 집안일을 안 시켜봤는데 자기가 뭐라고 구박을 해? 그래서 시어머니한테 소리 지르고 짐 싸서 나왔어. 아니, 엄마 떡볶이 장사하는 걸로 더럽게 뭐라 하더라니까? 지네는 잘나면 얼마나 잘났다고. 역시 내 동생. 칼 같은 건 알아줘야 한다니까. 아마 시어머니한테 소리 지르고 집 나온 며느리는 너밖에 없을 거다. 한창 친정에서 열내고 있는데 누군가 벨을 누르더라고요. 어머니가 택배인 것 같다고 나갔는데 시어머니가 서 계셨어요. 사돈이 여긴 어쩐 일이세요? 더 이상 여기 올 일 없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불난 집에 부채질 하러 오신 거면 그냥 돌아가 주시겠어요? 며느리가 누구 닮아서 그렇게 싸가지가 없나 했더니 사돈을 닮은 것 같네요. 이 집안은 가진 게 자존심밖에 없으신가 봐요. 사돈께서 얼마나 부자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리 있는 집 사람이라도 사람을 이렇게 무시하면 안 되는 거죠. 경우가 너무 없으시네요. 제가 시비를 걸려고 온 건 아니고요. 확실히 이혼을 하는 건지 확인하려고 왔습니다. 장차 유명한 화가가 될 저희 아들이랑 이혼을 하겠다고 하니 기가 차서요. 이혼 얘기를 해도 저희가 해야 하지 않나요? 이혼 얘기를 누가 하든 뭐가 중요한가요? 없는 집 사람이면 이혼 얘기도 먼저 못합니까? 잘 살든 못 살든 안 맞으면 이혼하는 거죠. 고작 귀걸이 목걸이 그림 그려서 파는 애가 우리 아들이랑 이혼한다니 너무 웃겨서 그러죠. 우리 아들이야 금방 재혼할 수 있겠지만 며느리는 데려갈 남자가 저희 아들밖에 없지 않을까 하는 걱정스러운 마음에. 시어머니는 친정에 와서는 어머니께 으름장을 놓기 시작하더라고요.
원래 저희 새언니가 나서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가만히 듣고만 있다가 입을 떼더라고요. 저기 어른분들 말씀 중에 끼어들어서 정말 죄송하지만 지금 저희 아가씨가 끼고 있는 귀걸이가 얼마짜린지 아세요? 이거 아가씨가 직접 디자인한 귀걸이인데 뭐 귀걸이가 비싸봐야 5만 원 안쪽이지 않나? 금은방 가서 비싸봐야 50만 원이던데. 그리고 길거리에 저런 디자인 널리고 널린 것 같더만 뭘. 길거리 귀걸이랑 비교하시면 안 될 텐데. 아가씨가 디자인한 귀걸이들 기본 1,000만 원이에요. 지금 차고 있는 귀걸이는 다이아가 들어가 있어서 억 단위고요. 뭐? 억? 저 조그만한 귀걸이가 억이라고? 내가 잘 모른다고 지금 거짓말 치는 거 아니야? 아가씨가 얼굴이 안 알려져서 그렇지 패션 디자인 업계에서는 꽤나 알아주는 사람이에요. 다들 아가씨 디자인 받으려고 줄 서는 거 모르시죠? 새언니는 표정 하나 안 바뀌고 침착하게 시어머니께 말을 이어나갔어요. 시어머니는 귀걸이 가격을 듣고 입을 있는 대로 벌려서 놀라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어머님 떡볶이 장사하시는 걸로도 뭐라고 하셨다던데 장사한다고 못 사는 거 아니에요. 그 건물이 2층짜리 작은 건물이긴 해도 저희 어머님 건물이고 1층에 원룸 3개 있는 거 월세 받고 사세요. 새아가, 너는 집안이 잘 살면 잘 산다고 나한테 말을 해줬어야지. 제일 중요한 얘기를 빼면 어쩌자는 거야? 결혼은 둘이 좋아서 하는 건데 굳이 제 집안을 말할 필요가 있나요? 둘이서 잘 먹고 잘 살면 되는 거 아니냐고 결혼 전에도 제가 말했던 것 같은데요. 시어머니는 새언니의 말을 듣고 얼빠진 상태로 있었다가 정신이 든 건지 안색이 안 좋아졌어요. 저희 집에 냉기가 도는 와중에 남편이 문자를 받고 뒤늦게 헐레벌떡 친정으로 들어왔어요. 그리고는 오자마자 시어머니를 붙잡고 무조건 잘못했다고 빌라고 하더라고요. 엄마, 내가 엄마 일칠 줄 알았어. 당장 잘못했다고 그래. 무조건 잘못했다고 하라고. 진짜 아들 이혼당하는 꼴 보고 싶어서 그래? 내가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 너 알았어? 새아가 집안이 어떤 집안인지 알고 있었냐고. 너도 알면서 나한테 말 안 한 거야? 그게 무슨 소리야. 장모님 집안이 어떤 집안인데. 나 모르는데? 나 한 번도 집사람이랑 집안 얘기한 적 없어.
세아가, 내가 정말 미안했다. 천 번이고 만 번이고 잘못했어. 그러니 이제 우리랑 같이 집으로 가자. 응? 제가 거길 왜 가요? 혼수는 그냥 제가 버리는 셈 칠 테니까 가지세요. 집도 어머님께서 해주신 건 줄 알았는데 전세였더라고요. 며칠 전에 집주인 왔다 가셨어요. 월세 받을 거라고요. 집은 내가 다시 구해줄게. 그러니 이혼만은 하지 말아줘. 내가 잘못했다, 세아가. 내가 이렇게 비마, 어? 이렇게 빌어도 안 되겠니? 이 불쌍한 늙은이 봐서 안 되겠어? 어차피 이혼할 건데 저한테 빌 필요 없으세요. 그리고 어머님 말처럼 남편은 언제든 재혼할 수 있잖아요. 저는 데려갈 남자 없으니 그냥 편하게 혼자 살려고요. 엄마, 도대체 나 없을 때 뭐라고 한 거야? 여보, 내가 미안해. 내가 대신 이렇게 빌게. 우리 이혼만은 하지 말자. 나 당신 없으면 못 살아. 어? 남편과 시어머니는 거의 울다시피 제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빌었어요. 하지만 두 사람이 아무리 빌어도 저는 이미 이혼하기로 마음먹었어요. 제가 불편한 표정을 짓고 있는 걸 보고 오빠가 나서서 두 사람을 밖으로 내보냈어요. 그 뒤로도 몇 번 찾아왔지만 저는 이혼 서류를 보내는 걸로 대답을 했죠. 아무것도 몰랐던 남편에겐 너무 미안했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저는 허영심만 가득 찬 시어머니를 버틸 자신이 없었거든요. 이제 저희 집안이 어떤지 알았으니 제게 어떻게든 뭐 하나라도 얻어내려고 하시겠죠. 상상만 했는데도 벌써 스트레스를 받을 지경이었어요. 최근 저는 남편과 합의 이혼했고 당분간은 일에만 집중하고 싶어요. 아예 한국 생활을 정리하고 가족들과 함께 해외로 뜰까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께서 아직까지는 장사를 계속하고 싶다고 하셔서 잠시 보류하고 있어요. 어머니께서 제게 너무 미안해 하시길래 괜히 신경 쓰이게 했다고 저는 괜찮으니까 장사하고 싶을 때까지 하라고 말했어요. 지금 엄마 나이가 있으셔서 나중엔 하고 싶어도 못하게 되실 테니까요. 저는 엄마만 행복하시다면 그걸로 됐어요. 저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합니다. 올 겨울 사랑하는 가족들과 따뜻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